Hi everyone. 안녕하세요. Kinder Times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 Turtle Doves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이 dove 하면은 비둘기를 얘기하죠. 근데 앞에 turtle dove 이렇게 붙으면요, 맷비둘기를 일컫는 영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Turtle doves are small species of doves. You can spot them in woodlands and parks. Turtle doves are more colorful than other doves. Their bodies are pink and their wings are orange-brown with black spots. They have black and white stripes on the sides of their necks. Turtle doves sound different from other doves. They make gentle chirr, chirr sounds. 네, 소리, 외모. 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핑크빛과 회색빛이 도는 너무나 이렇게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비둘기의 한 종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dove가 아니고 turtle dove라고 이렇게 붙여서 쓸 수가 있죠. 한번 볼까요? Turtle doves are small species of doves. 자, turtle doves라는 거는 맷비둘기라고 얘기를 했죠. 비둘기의 한 종인데 되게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의 species, 종입니다. You can spot them in woodlands and parks. 자, 우리가 어디서 이 맷비둘기를 볼 수 있을까요? 숲 그리고 공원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to spot 이렇게 동사를 쓰면요. 저기 있네, 뭐가 있네 라고 보다, 발견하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Turtle doves are more colorful than other doves. 자, 맷비둘기는요, 다른 비둘기보다 색깔이 더 다채롭습니다. 여러 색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more colorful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색깔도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Their bodies are pink. 일단 몸통은 약간 분홍빛이 돌고요. And their wings are orange brown with black spots. 그리고 날개 부분은 약간 주황빛 나는 갈색이 있고 검은 점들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spot이란 단어가 또 등장을 했는데요. 앞에서 to spot 하면은 동사로 뭘 발견하다 이런 의미라면 여기에서의 spot은 명사로 검은 점을 일컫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y have black and white stripes on the sides of their necks. 자, 그리고 목 부분에 우리 사진을 잘 보시면 이제 나오는데요. 목 부분 옆면에는 사이드는 옆을 얘기하는 거죠. 검은색, 흰색 줄무늬가 있습니다.
Turtle doves sound different from other doves. 자, 맷비둘기는요, 다른 비둘기와는 다른 소리를 냅니다. 자, 어떤 소리일까요? They make gentle chirr, chirr sounds. 그들은 부드러운 chirr, chirr 이렇게 우리 한국말로 뚜루루 이렇게 소리를 했는데요. 그러한 소리를 내는 것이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하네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해서 turtle doves. Turtle 하면은 우리가 뭐 거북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 상관없고 이 명칭이 turtle dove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맷비둘기에 대해서 읽어보면서 영어 단어 하나가 두 가지 의미로 나왔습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 부분. 여러분은 숲이나 공원에서 이 비둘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몸통은 분홍색이고요. 날개는 주황색빛 나는 갈색, 그리고 거기에 검은 점들이 있습니다. 점이라는 뜻과 자, 무엇을 발견하다, 포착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는 단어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spot이 되겠네요. So spot and spots, 검은 점들이 있다. 이렇게 넣을 수 있겠습니다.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